네, 안녕하세요. 허성범 유튜브 구독자. 허성범 유튜브? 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네. <laughs> 사실 촬영을 했는데 뭐 광고 촬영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학생 여러분들의 졸업식이나 뭐 그런 축하 영상도 찍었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한마디 <laughs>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. 제가 참 별 볼 일 아닌 사람인데요. 요즘 어쩌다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게 되었는지 진짜 감개무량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다 표현을 못하지만 제가 T라서 <laughs> 표현은 다 못하지만 정말 마음 깊이 감사드리고 있다는 사실 언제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감사하게 최근에 구독자 10만 명을 달성했는데 10만 명은 기획은 뭔가 재밌는 Q&A로 해볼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기획도 안 했고 촬영도 안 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기다려주시면 좋은 퀄리티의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, 올릴 테니까, 영상 가지고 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꼭 기다려주세요. 귀가 많이 빨개졌는데 부끄러워서 그렇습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각자 계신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본인의 삶을 살아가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직접 다 만날 수는 없지만 진심으로 응원한다는 말 전해드리고 다시 한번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저를 지켜봐 주시고 감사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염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걱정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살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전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멋대로 <laughs> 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네, 사랑한다고요. <laughs> 안녕.